유후!
너와 눈이 마주친 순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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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살려주세요!
인도해, 인도해. 뽀글이 어디 갔어?
아, 뽀글이 찾고 싶으세요? 뽀글이 요 방향에 있어요. 요 길로 직진하시면 돼요, 사냥꾼님.
아, 에이, 그건 아니지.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버 빛솔입니다.
다시 해.
<laughs> 네. 네, 여러분 안녕. 유하 빛솔입니다. 오늘 참여하게 되실 시청자분들하고 우리 케빈형, 씨엔이, 꾸왕이, 뽀글이, 연비가 있네요. 네. 숨바꼭질 같은 거를 할 건데요. 여러분이 숨는 거고 제가 찾으려고 하는데
배그 켜야 돼요, 지금?
키셔야죠. 안 키게요?
그냥 곱게 키라고 하면 될 것을 굳이 저렇게 꼬아가지고 말이야.
<laughs>
사람이 아주 꼬였어.
지적을 못해서 안달이 났어, 아주.
아, 이거 스나이퍼 키트 하면은 다 길리 입게 되죠?
야, 길리 입으면 너가 찾을 수 있냐?
아, 형, 나 빗솔이야, 형.
길리 하면 못 찾을 것 같은데, 너가? 어? 김블루도 아니고.
<laughs>
<laughs> 기절소생은 킬게요. 여러분들이 가서 5초 안에 살릴 수 있도록.
5초는 너무한 거 아니오. 어허, 이거면 어떻소.
뭐야, 뭐야?
네, 10초로 해드릴게요. <laughs>
뭐야, 돈 내면은 컨텐츠 규칙 바꿀 수 있는 거예요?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나 편집해야 되니까 2만 원 내고 촬영 시간 10분으로 하자고 해야겠다.
<laughs> 여러분들이 1분 동안 숨고 저희가 나머지 12분 동안 찾는 그런 숨바꼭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비야, 너 이런 거 없지? 봐봐.
어, 또 춤추네. 춤춘다. 야, 어디서 내려야 되는 거야?
내가 내리라 할 때 내리면 돼.
내리는 키가 뭐야?
F인데 연비야, 지금 누르지 마.
이겼다? 이겼어.
어, 눌렀어.
그럼 자기장에 죽어.
아파한다.
스폰 안 돼. 연비야, 자기장 안으로 들어와.
자기장 아니 어딘데?
네 바로 앞에! <laughs>
찾을 사람 잘못 뽑았네.
연비야, 들어와!
나 갔어.
술래 한 명 탈락!
어?
이거 리스폰이 되네. 아, 설정 잘못 눌렀나 보다. 자, 이제 사람들 찾으면 돼. 자, 저기 뒤에 있다.
어?
꾸왕이가 꾸왕이를 살아있다는데?
잘 돼버렸다.
어? 왼쪽에서 소리 들리는데?
일로와. <laughs> 이씨.
싸보시지.
일로와. 아!
신발 벗어, 신발 벗어, 신발 벗어.
7분밖에 안 남았어.
아, 오케이, 오케이.
보급 먹어야지.
7분 남았다고.
신발 벗어.
어, 길리 슈트 교체할 수 있어.
그걸 왜 바꿔?
어, 색깔 봐!
야, 베이타 연비 여기 있다! 연비 여기 있다!
어디?
나이스!
오!
유후! 유후!
너와 눈이 마주친 순간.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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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laughs>
살려주세요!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저 어디 있는지 알아요! 살려주세요!
인도해, 인도해, 인도해.
저 이거 길리 슈트 벗을게요.
벗어.
살려주세요.
뽀글이 어디 갔어?
아, 뽀글이 찾고 싶으세요? 뽀글이 요 방향에 있어요. 요 길로 직진하시면 돼요, 사냥꾼님.
아, 에이, 그건 아니지. <laughs>
요 안에 있지. <laughs>
살려주세요.
이 자식
잠깐만요.
아니,
위치 알려드릴게요. 위치 알려드릴게요.
어디 있어? <laughs> 저기 쏜다. 유후! 아, 뭐야, 3명이나 살았어 아직. 4명, 케빈 형까지.
어? 야, 이거 조준경 어떻게 쓰냐?
최케빈 같은데?
아니야, 아, 어떻게 알았지? 아, 이거 어떻게 알았지? 빨리 살리라!
<laughs>
빨리 살리라! 저 버리고 피하세요!
사람 아니야?
나만의 자다.
저 버리고 피하세요!
너 아니고.
아, 날 왜 쏴?
<laughs> 너야, 너야? 아닌데 다 죽었던 사람인데? <laughs> 에라이. 여기서 누가 안 죽은 사람이지? 총 들고 있는 저 사람. 아닌데 뽀글인데? 너 죽었어 너?
<laughs> 일단 다 죽이네. 일단 다 죽이고 보네.
<laughs>
어, 여기 있다!
7시.
안 돼!
아! 한 판 더.
세팅 다시 하면 되겠다.
한 판 더.
더, 아,
야.
한
더.
혹시 최케빈 위치 보고 하시는 분에게는 제가 선물을 통해 추첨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
예? 그냥 안 할게요. 그렇게 하면. <laughs>
<laughs> 시인이 나만의 작 <laughs> 나만의
아!
아, 부럽다. 저거는. 나도 씨엔이 갖고 싶다.
아,
갖고 싶다, 김씨엔.
<laughs>
저 김씨 아닌데요?
넌 김춘식이야.
왜 우리 아빠를 바꿔?
알았어? 아버님께 전해드려. 이제부터 김씨라고.
오!
자, 아까랑 똑같은 위치죠?
됐다. 이번엔 아프지 않아. 케빈님 같이 다녀요, 저희.
싫어.
너무 싫어한 거 아니에요, 케빈님?
너무 칼같이 거절하는데?
아니. 아니. 일단.
그냥 우리는 여기 엎드려서 바깥 구경을 하면 돼.
여기 진짜 괜찮지 않냐, 연비야?
오.
잘만 이렇게
자, 2초, 1초, 땡! 찾습니다. 일로 와, 일로 와. 누구야, 일로 와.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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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조금만 더, 조금만 더.
<laughs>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제가 위치 알려드릴게요. 위치 알려드릴게요. 위치 알려드릴게요.
어디, 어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늦으면 주먹에 맞는 거야.
이쪽으로 가면 돼. 이쪽으로. 아, 알려줬잖아, 알려줬잖아.
끝까지, 끝까지.
아, 저기 엄청 많아. 엄청 많아서 그래. 아!
빛솔이 저기 있다. 씨. 따다사 피해! 이렇게 말하면 안 되지?
뛴다 저기!
따다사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laughs>
따다사! 내가 미안하다! 내가 미안하다! 내가 너무 긴장했다!
유후!
아, 따다사 미안하다!
<laughs> 유후!
잡았다!
안녕하세요. 예. 아, 기분이 어떠십니까?
안녕하세요. 빗솔님 벌하자. 벌에 벌.
체킨. <laughs>
저기, 저기, 저기다, 저기.
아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자, 가자.
<laughs> 가자.
<laughs>
야, 근데 연비야, 제가 우리 위치 판 거 같은데?
어떡해요?
<laughs>
아, 이 방향이야?
요 방향이라 했거든?
움직이지 마, 연비야. 움직이지 마. 침착해.
옆에 보급 떨어졌다.
어?
아, 닥쳐, 조용히 해. 아, 옆에 보급은 왜 말해?
보급 여기 떨어졌거든? 여기? 시연아, 저 건물 2층 올라가 봤어? 요거 건물, 교회 2층. 삐져나왔다, 여기서?
어디 부시에 숨어 있는 거야 지금.
아, 네, 미안해요. 아, 미안해요.
<laughs>
미안해요. 미안해요. 내가 잘못했어요. 내가 잘못했어요. 네, 미안해요.
연비야, 일로 와. 케빈 형 살려, 연비야. 빨리 와, 살려.
케빈님 내가 왜 살려?
빨리 와. 빨리 살려.
연비 내 인연!
<laughs>
얼른 어서 나를 살리지 못할까?
케빈님 내가 왜 살려?
빨리 살려. 케빈 형 공둥이 팡팡하기 전에 빨리 살려. <laughs> 빨리 살려. <laughs> 저기 뛴다, 저기 뛴다.
설마 뭐
280.
아, 지금 만두님이 들킨 거야. 우리 팀 만두님 들켰어, 지금.
찾아보시라요 키키키.
<laughs> 진짜 많이 한 3번, 4번을 근처에서 왔다 갔다 했어.
<laughs> 저 점프하는 거 누구야? 꼴배기가 안 좋네.
안녕하세요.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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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라고! 나라고!
<laughs> 어.
나라고!
와. 이거 인정. <laughs> 잘 숨었네. <laughs> 와, 인정. 와, 잘 숨었네.
어딘데? 왜 어딘데? 나도 보자. 나도 보자.
와.
나도.
어디 어디 있을까? 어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laughs> 유후! 끝, 끝! 별거 아니구만. 그러면은 이번 판은 플레슬레인 걸로 하겠습니다, 여러분. 유후! 역시 나만의 작은 시엔이.
예.
나만의 작은 시엔이. 시참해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 박수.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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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녹화 파일 어디로 보내면 되나요?
그 링크로 주세요.
아니?
이메일로 주세요.
USB에 담아서 택배로 보낼 건데?
USB 1테라짜리 미만이면은 안 받는다?
아니, 16기가짜리 두 개 사서 거기다가 두 개 담아서 보낼 건데?
아니? 난 플로피 디스크에 나눠서 보낼 건데?
플로피 디스크 한 200장 필요하잖아, 그러면은.
아니? 난 블루레이에 구울 건데?
보내지 마! 안 올려? 안 해! 원본 그대로 올릴 거야?
아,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와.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여러분 이만. <laughs>